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뭐 주식 엄청 가버리네, 그죠? 예, 오늘 주식 많이 가버렸고, 또 외국인 또 사버렸고, 그 다음에 오늘 뭐니 뭐니 해도 주인공은 뭐 현대자동차입니다. 그죠? 를 비롯한 로봇주, 뭐 두산 로보틱스 이런 로봇주인데, 야, 이거 뭐 현대자동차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갑자기 뭐 로봇 회사로 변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, 오늘 뭐 뉴스가 이제 아틀라스, 현대 차의 피지컬 로봇, 이거 아틀라스 이렇게 뉴스 나왔고, 테슬라는 옵티머스가 있는데 현대는 아틀라스가 있다 이러면서 뭐 아틀라스가 훨씬 더 성능이 좋니 안 좋니 하면서 이게 이제 시제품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시제품이 나왔는데 이런 평가, 호평을 받으면서 주가가 완전히 또 올라가 버렸습니다. 이게 지금 2028년도부터 미국 공장이 우선 투입이 된다는데 아틀라스가 야, 이게 진짜 과연 진짜 실제로 이게 일어나는 일인지. 지금 뭐 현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주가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인입니다. 개인 아니고 21만 6,500원에 샀더라고요, 평단이. 근데 이리 갈 줄은 몰랐죠. 그죠? 그냥 자동차 주식이니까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좀 담아놔야 된다 이래가지고 담아놨었는데, 이렇게 오늘 47만 6천 원이니까 뭐 100% 이상 가버렸잖아. 예. 그러면은 앞으로 그러면 더 가나 안 가나 이제 이게 문제잖아요. 그죠? 근데 더 가나 안 가나를 따지기 전에 우선은 지금 현재 주식이 갈 것인가 말 것인가 보면 갈 것이다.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갈 것 같다. 뭐 지금은 금도 오르고 뭐 주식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뭐 다 오천 다 오르고 있다. 그죠? 물론 그 중에서 이제 소외된 주식들도 있기는 있지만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고, 하여튼 이게 지금 갈 것 같다는 분위기에서 현대자동차가 갑자기 이슈를 받아버리잖아요. 그죠? 그럼 현대자동차 그러면 어쩌면 이 정도 묶고 팔아야 되나 어쩌야 되나 뭐 또 이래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일단 분위기 탔고 간다면 뭐 즐기면 되는 거지. 굳이, 예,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굳이 그냥 팔고 그냥 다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경험상 그렇다는 겁니다. 꼬라본 놈이, 예, 꼬라본 놈이 경험상 그렇다는 겁니다. 지금 분위기 탔으니까 그냥 타는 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현대자동차를 갖다 이틀 연속 팔았어요. 지금 오늘도 팔았고 지난주 금요일도 팔았는데, 두산 로보틱스하고 다른 또 로봇주로 또 계속 사고 있어요. 야, 이거 로봇주가 진짜 계속 갈 것인가? 실적도 없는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갑자기 튀어오르니까 뭐 버블이 아닌가 뭐 아닌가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, 이제 뭐 장세가 유동성 장세다 보니까, 예, 주가는 올라갈 것 같고, 거기에서 순환매가 이어지는데 계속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갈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좀 앞으로 차세대 먹거리가 뭔가 보다가 그 로봇으로 돌릴 수 있다. 예, 가능성이 있다. 그리고 현대차가 뭐 나쁜 회사도 아니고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, 이제 자동차 쪽은 뭐 어찌됐든 그죠? 전 세계는 엔비디아하고 그다음 테슬라인데, 그걸로 보면은 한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그럼 현대자동차네. 그러면 뭐 하여튼 크게 보면 그렇다 이거죠. 그죠? 이슈가 지금 그쪽으로 기울어졌다는 거죠. 분위기가.
그렇다 보면은 좀 더 갈 수 있다, 이런 생각하고, 뭐, 팔 필요는 없고, 그죠? 그럼 담아야 될 거고, 그러면 담아야 사야 되나, 그러면. 저는 오늘 샀습니다. 조금 샀습니다. 개인적으로. 네. 그러니까 그냥 내려가면 또 사면 되니까, 현대자동차가, 올라갈 때는 좀 올라가고, 그죠? 예를 들어서 올라갈 때 오늘 15%인가 올랐잖아요. 그러면 내려갈 때는 한 2, 3% 내리고, 뭐 15% 올랐는데, 내려갈 때 예를 들어서 뭐 큰 이슈도 없는데, 또 뭐 15% 내리고, 이런 주식은 아니다는 거지, 현대자동차가. 그러니까 사는 게, 일단 뭐 삼성전자 발 담가놨다 이런 것처럼, 현대자동차도 일단 발을 담가놨습니다. 법인은 말씀드렸다시피 100% 이상 수익 났는데, 100% 이상 수익 났는데 뭐 팔고 나와가지고 뭐, 이래 할 필요 뭐 있습니까? 그죠? 수익 난 사람들은 그냥 가는 거야. 그냥 가다가, 맨날 제가 말씀드리지만, 다우가 뭐 거꾸로 따라오면 꽝이고, 다우가 큰 이상 없이, 예, 다우가 큰 이상 없이 가면 가는 거야, 그냥. 그래서 그냥, 가는 걸로 저는 그렇게, 예, 생각을 합니다. 우스갯소리 다우 이야기하니까, 뭐, 좀 제가 이제 여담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리려고 말한 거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, 은행 다닐 때, 그죠? 은행 다닐 때 선임이 펀드를 했어요. 펀드를. 그것도 지도 아닌데, 종단돈 있잖아요. 종단돈. 이게 총무선임이야, 총무선임. 총무선임이 갖다가 은행원들이 꼬셔가지고, 펀드가 좋니, 어쩌니, 뭐 이래가지고, 그 절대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 근데 선임이 펀드를 한 거야. 근데 그때부터 막 펀드가 계속 내려가네. 그러니까 막, 그 펀드가 왜, 아니, 니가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해라 해서 했는데 왜 펀드가 내려가냐 이래가지고, 뭐 나는 이제 큰일 났다. 이제 뭐, 내 돈 다 이거 종단돈인데, 이거 나중에 내려가가지고 꽝 되면 나는 어떡하느냐. 나는 완전 뭐 진짜 큰일 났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자꾸 이제 어필을 하는 거야, 은행원들한테. 그 은행원들이 잘못했지, 솔직히. 그 왜 선임한테 그 펀드를 권하냐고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이 짐장 좀 만나자 이래가지고 짐장을 만났는데 그 짐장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래요. 야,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다우가 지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뭐 직원들이 막 그래, 다우가 떨어지면 떨어지고 다우가 올라가면 올라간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 거야. 그게 실제로 선생님도 보니까 맞거든. 다우가 올라가면 그 다음날 한국도 올라가고 다우가 내려가니까 내려가더라 이거야. 그래 이 사람이 그런 거야. 짐장한테 아, 나 미치겠다 하면서, 응? 내가 지금 아침에 4시에 일어나가지고 불공 드리는데 내가 왜 불공을 드리면서 다우 지수를 봐야 되냐 이거야. 마하반야 파라밀다 싱 이거 하면서 옆에 핸드폰 켜놓고 다우 지수 보는 거야. 다우가 개뿔 오르락 내리락 그거 본다 이거지. 그 웃기는 거 아닙니까? 하여튼 뭐 절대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사람들한테, 그 스님들한테 뭐 이런 분들한테 펀드 권하지 마. 나 은행 출신이지만 펀드 권하지 마세요. 모르는 사람들한테 펀드 권하면 안 돼. 좀 이렇게 요즘은 좀 그런 거 없어요. 그죠? 다 뭐 성향 조사하고 막 그래도 꼬셔. 그래도 뭐 성향조사 해가지고 말이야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잘 모르는 사람들 하지 마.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따박따박 저축하고 그러세요. 근데 좀 이제 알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좀 준비됐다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해야지. 응? 그때부터 해야지. 아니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도 왜 이렇게 흘러가? 젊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신입 초반인데 그럼 앞으로 한 30년 동안 내가 저축하려면은 뭐 해야 되는데 적금 들면 되나? 뭐 부동산 사야 되나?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부동산 산다는 거는 뭐 그렇게 큰 목돈이 없으니까 좀 일단 제껴놓고 적금을 들어가지고 언제 그 30년 후에 돈이 되겠습니까? 그죠? 주식이나 펀드 해야지. 주식 펀드. 그래가지고 뭐, 예? 아니, 근데 주식 펀드는 또 문제가 뭐냐니까, 꼭 있잖아요. 뭐, 개인이다 보니까 뭐, 30년 투자해라 해놨더니, 한 또 뭐, 한 1년 있다가 또 올라갔다 이러면 또 팍 팔고 이러는, 그게 안 되는 거야. 예? 그래서 변액보험 해라는데, 변액보험은, 이거는 좀 뭐 전문적인 이야기 들어가는 거지만, 변액보험 여러분 아시다시피 30년, 아, 30%인가 20%밖에 주식을 못 해요. 그러니까 뭐 해지하면 꽝 된다. 이것 때문에 끝까지 가는 건 있지만, 그래가지고는 돈 안 되고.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, 초년생이면 한 달에 뭐 10만 원, 뭐 10만 원, 20만 원, 20만 원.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좋은 주식 있잖아요. 좋은 주식. 뭐 삼성전자 사도 되고, 뭐 현대자동차 사도 되고, 뭐 로봇주를 사도 되고, 뭐 개뿔 뭐 10,000원, 2만 원짜리만 안 사면 돼. 그냥 막 좋은 주식 가지고 막 좋다 생각하고, 지금 좋은 주식 산다 해가지고 뭐 네이버 같은 거, 뭐 네이버 이렇게, 물론 나도 뭐, 뭐 그렇게 뭐 나쁜 이야기는 아니지만, 그 앞으로 이슈 될 만한 주식들 있잖아요. 뭐 조선은 솔직히 아니잖아. 내가 말하더라도 조선 뭐 앞으로 뭐 먹거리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그래 보니까 뭐 전쟁, 방산 이런 것도 뭐 괜찮네. 앞으로 뭐 전쟁 없이 계속 가지는 않을 거 아니야. 뭐 방산 계속 좋아질 거고, 뭐 인공위성 괜찮네. 뭐 반도체 괜찮네. 이런 것도 있잖아요. 로봇 괜찮네. 이런 거. 그래 한 30년 투자해봐. 투자했다 뭐 도대체 몇 배가 올라갈 거냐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예. 근데 뭐 몰라. 아, 그래. 그래. 하여튼 그 주식이나 펀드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사람 하지 말고, 조금 젊은 사람들은 그냥 좋다 생각하고 퇴직금 있잖아요. 퇴직금하고, 그 다음 내가 저축한다 이러면 다른 거 하지 말고, 그냥 주구장창 그냥 좋은 주식 그냥 막 좋은 주식 계속 그냥 한 주식 아니면 두 주식 아니면, 아, 그러면 방산 하나, 반도체 하나, 뭐 우주항공 하나, 뭐 로봇 하나 이래가지고 5만 원, 5만 원, 5만 원, 5만 원 이래 들어가든지, 뭐 10만 원, 10만 원, 10만 원 들어가든지. 하여튼 그래가 하면 내가 모르긴 해도 내 경험상 반드시 몇 배 이상 올라가 있을 거야. 몇 배 이상, 막 어느 투자보다 좋을 거야, 아마.
뭐 그렇다고 내 30년 후에 또 30년 내가 살아 죽은지도 몰라. 하여튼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, 경험해 보니까, 예, 그런 주식들을 꾸준히 사 모으는 게 그래도 다른 저축, 적금 이런 거 개뿔, 나도 뭐 은행 출신이지만 그런 것보다 100배 낫다. 내 경험상 그렇다 이겁니다. 예, 참고하십시오. 오늘 그만할까, 그냥. 그만하겠습니다. 예.